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공공임대 아파트에서 일어날 수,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요? 서귀포시 대정읍에 소재하는 한신더휴 십 년 공공임대 아파트에서 있을 수 없는 일들이 현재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 년이 지나서 조기 분양을 한다는 시행사의 문자 한 통으로 오백사십팔 세대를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갱신계약 보증금 이 점 팔 퍼센트 인상은 정상적이나 대체합의금 일억 천삼백구십만 원 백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인상은 가능한 건 어떤 이유일까요? 그러니까 대체합의금이 일억 천삼백구십만 원인데 백이십 퍼센트 인상을 한 겁니다. 공공임대 아파트에서의 경이적인 인상률이 편법적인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일반인들은 잘 알지 못하는 생소하신 대체합의금이라는 걸 통해서 임차인들을 유혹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편법을 활용한 에이치엠 자산관리 시행사입니다. 시행사를 관리 감독하는 서귀포시청은 문제가 없는지 자세히 확인하기를 바랍니다. 임대주택 건설을 촉진하고 국민 주거 안정생활의 안정을 도모하기 위해서 제정된 구 임대주택법, 현재는 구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은 임대사업자의 자의적이, 자의적으로 임대보증금과 임대료를 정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임대주택의 임대조건에 관한 기준을 대통령령으로 정하도록 하였습니다. 제이십 조 일 항, 제이십일 조 삼 항을 좀 살펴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에이치엠 자산관리 시행사는 공공건설 임대주택의 임대보증금과 임대료의 상한을 정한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규정을 지키지 않고 임대보증금을 초과하여 책정하고 그 부담을 임차인들에게 주었습니다. 임차인들은 내지 않아도 되는 거액의 돈을 마련하기 위해 대출을 받고 대출 이자를 부담해 왔으나 이, 이들은 임차인들의 대출로 마련한 임대보증금으로 엄청난 경제적 이득을 취하며 그들이 부담해야 할 대출이자의 부담도 덜었을 것이고, 이런 사실이 공공임대 아파트에서 버젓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최초의 임대보증금의 액수가 관계법령이 정한 상한을 초과한다는 사실을 몰랐을까요? 이들은 최초 임대보증금 약정이 강행법규에 위반되어 무효로 판단될 수 있다는 위험을 알면서도 강행한 것입니다.
에이치엠 자산관리 시행사의 위 사실을 알면서 우리에게 이런 거액의 계약 조건을 체결하게 하였습니다. 임차인들은 이런 사실을 제대로 설명조차 듣지 못한 채 임대차 계약서를 체결한 것입니다. 표준형 임대보증금 일억 구백사십칠만 오천 원, 월 임대료 육십만 팔천 원. 표준형은 가장 일반적인 계약서인데도 임차인들 중 단 두 명만 체결하였고 나머지 세대는 이런 계약서가 안내조차 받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대다수의 임차인은 오 년 동안 표준형 임대보증금이 아닌 전환형 임대보증금 이억 천팔백구십오만 원, 대체합의금 어, 구천백오만 원, 월 임대료 사천칠, 아, 사십칠만 천 원을 오 년 동안, 어, 은행에서 대출받고 대출 이자까지 내고 있습니다. 불공정 계약서와 편파적인 대체합의금 인상을, 인상률, 이것이 서민들을 위해 국가에서 많은 지원을 해주는 공공임대아파트의 현실이란 말입니까? 그리고 갱신계약을 하라고 에이치엠 자산관리 시행사는 일방적인 문자를 보내면서 구월 이십구일부터 시월 십육일까지 갱신계약을 하라고 했습니다. 단 십구 일입니다. 시행사의 유리한 계약서 한 가지만을 제시하면서 대출이 있는 세대를 압박하고 마치 사냥을 하듯 밀어붙이면서 임차인과는 협의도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임차인들이 간담회를 통해서 서귀포시청 주거복지과 민원과 국민신문고 그리고 국토부 등 할 수 있는 민원을 넣었으며 계약 마감일 시월 삼십일로 연장되었습니다. 그동안 대출자는 갱신계약서 없이는 대출 연장이 안 된다는 점을 이용해서 시행사의 회유와 압박을 시달리면서 공포에 떨 수밖에 없었습니다. 임차인들이 원하는 표준형 보증금 플러스 월세형과 전환형 보증금 플러스 월세형은 주지 않고 전환형 보증금 플러스 대체합의금 일억 이천만 원에 일억 이천만 원이 증액된 계약서만을 제시하였습니다. 시월 이십사일 전환형 보증금 플러스 월세형이 어렵사리 나왔지만 독소 조항이 있는 해지 약정서를 써야 갱신계약서를 쓸 수 있다는 또 다른 꼼수를 이용하였고, 이에 임차인들은 공공임대 아파트에 걸맞는 계약서를 요구하며 며칠 남지 않는 계약 마감일, 마감일을 버티게 하고 있으나 대출 세대의 압박의 정도가 심각한 수준이라는 겁니다. 갱신계약서가 없으면 대출 연장이 안 되어 신용불량이 될 수 있는 현실과 불공정한 계약서에 사인을 할 수밖에 없는 임차인들은 쫓겨날 수 있다는 사실에 공포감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공공임대 아파트에서 도대체 이런 일이 왜 벌어질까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 대정읍 한신더휴 공공임대아파트 독소계약, 독소갱신계약 반대 임차인 모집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수익 기자님, 어, 질문.
처음에 계약하고 왜 틀려진 거죠?
어떤 말씀이죠?
아, 입주자세요?
네네.
전세, 월세?
지금 뭐 저기 월세형으로 계약하신 분은 단 두 분밖에 없으시고요. 다 전세형으로 지금 전세형에 예.
그 저희가 맨 처음에 하게 된 게 그 들어가자마자 추첨하잖아요. 그러면 추첨하자마자 바로 그 사인을 하, 그러니까 도장을 찍으라 그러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때는 그냥 여기서 얘기하는 게 이거다 이런 식으로 알고선 그냥 도장을, 그러니까 그냥 가자마자 바로 찍었어요. 그래서 설명을 제대로 못 들었어요. 그런 내용이 뭐 계약서가 몇 개가 있고 이런 종류의 설명을 처음에 전혀 못 들었어요.
보통 그 표준형 계약서라는 게 그 건, 건설 예. 말씀드릴까요?
예.
예. 표준형 계약서라는 게 그 공공임대 아파트의 그 뭐 보증금, 보증금에 대해서 어느 정도 한계를 주기 위해서 뭐 만들어진 건데요.
약관.
그럼 표준형 같은 경우에는 건설 원가의 오십 퍼센트만 저기 보증금으로 만들게 돼 있어요. 근데 이거를 표준형 같은 경우에는 저희한테 아예 제시도 안 했었고요. 전환형이라고 해서 월세형을 좀 줄인, 그러니까 표준형은 보-, 보증금 플러스 월세형, 월세가 조금 높은 거고요. 예를 들어서 전환형은 보증금을 조금 높이면서 그 월세를 조금 낮추는 그런, 그런 부분인데, 그 월세도 없애고 그 다른 계약서 하나 더 들이내, 들이, 들이밀면서 대체합의금이라는 구천백만 원 이상의 그 금액을 저기 내면, 내게, 내면 이제 그 월, 월세도 면제해 준다 뭐 이런 식의 논리로, 왜냐하면 공공임대 아파트를 우리가 나중에 분양받을 때 유리, 유리한 조건으로 받, 받을 수 있다는 그런 조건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크게 생각하지 못하게 만든 다, 다음 자세한 설명이나 표준계약서 설명이나 뭐 그런 것들을 세 가지를 유형을 주면서 저희한테 계약서를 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한 가지만 해서 그냥 형광펜 쭉쭉 그어넣어갖고 여기 사인하시면 됩니다 하니까 대부분 세대 오백사십팔 세대거든요. 근데 두 세대만 빼고 오백사십육 세대가 그렇게 계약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저희는 큰 문제 없, 의식을 못하고 지내다가 이번에 그 전환형 보증금을 이 점 팔 퍼센트 보증금에서 이 점 팔 퍼센트 인상되고 플러스 대체합의금을 구천백만 원 있는 상태에서 일억 이천을 추가로 납부하라는 거예요. 근데 일억 이천이라는 게 이 대출금, 야, 대출도 안 되는 금액이에요. 왜냐하면 첫, 첫 번째, 첫 번째 계약할 때 대체합의금에서는 우리 그 시행사가 그 담보 설정을 해줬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대출이 나왔었는데 이번에 일억 이천 증액된 부분은 아예 그 담보 설정도 안, 안 됐기 때문에, 안 되어서 일억 이천을 그 고스란히 현금이 있는 사람들만 가, 가, 그 가능한 계약이에요. 그렇게 뭐 공공임대 아파트에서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고 저는 저희는 판단해갖고 문제 제기를 하, 하다 보니 여러 가지 계약서상에 그 독소조항도 많고 어 저기 문제가 많다 싶어서 저희가 여러 가지 시청이나 다른, 다른 부분들을 저 국토부나 시청이나 뭐 계속적으로 해서 민원을 넣, 넣다 보니 이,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그러면 이 무주택 서민들 입장에서
네.
주택에 관련된 그 행정에 바라는 입장을 정리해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까지 그렇게 모르고 계약을 했지만 두, 이, 이번에 갱신 계약을 하면서 이제 오 년 됐으니까 걔는 그 시행사 입장에서는 그 조기 분양을 할 수 있다고 해서 지금 이게 문제가 시작된 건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표준형 계약서든 전환형의 월세형이든 그러니까 월세형 계약으로 저희가 다 제시를 받아서 거기서 선택할 수 있게 하는 게 저희의 목적입니다. 근데 이제 아직까지도 계속 그 미-, 미루다가 이십사 일 날 전환형 월세형이 하나 나왔고요. 저희가 그 세 가지 계약서 중에 첫 번째 계약서는 시행사에서 요구하는 그 대체합의금이 있는 계약서고 이십사 일 날 추-, 추가적으로 나온 게 이제 전환형 월세형이 하나 나오긴 했는데 그 또한 표준형 월세형도 나, 이, 저희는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계속 지금까지도 안 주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시월 삼십일 날 지금 내일 모레면 계약 마감을, 갱신 계약 마감일이거든요. 근데 그 또한 지금 안 주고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시청, 시청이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민원을 넣었는데 거기서도 뭐 안 받아들, 안 받아들여주고 있고요. 시행사는 거의 안 줄 생각으로 지금, 지금까지 버티기를 계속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대처해 나가실 거예요?
지금은 저희 뭐 표준 계약서 같은 경우는 안 주면은 어쩔 수 없는, 어쩔 수 없이 나중에 법적으로 민사, 민사소송을 통해서 지금 진행하는 중이고요. 그래서 저희도 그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전환형 계약서 나온 월세형으로 나온 부분에 대해서 계약, 계약서를 어쩔 수 없이 쓰는데 거기에, 거기 또한 이제 독소 조항이 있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계속 협의를 하고 어, 저희가 요청을 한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일부 수정된 부분이 어제 일부 수정된 부분이 있긴 한데 그 또한 저희가 받아들일 수 없지만 어찌됐든 저희가 주거 안정 때문에 그 갱신계약서에 사인을 하긴 하고 그 다음 뭐 민사상의 문제는 저희가 그 소송을 통해서 지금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분양 당시에 그 약속과 틀리 다르다는 것이죠.
아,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체합의금이라는 거는 일억 이천만 원을 그 저희가 한 십구 일 안에 마련하라고 저희 문자로 그냥 저희한테 통보를 한 거예요, 일방적으로. 그거를 어, 어떤 사람들이, 그 돈 많, 많으신 분들이면은 상관없겠지만 저희 같이 공공임대에 사시는 분들이 대부분 그렇게 어떻게 일억 이천만 원을 그 대출도 안 되는 금액인데 이거를 마련할 수가 없잖아요.
굉장히 어려움에 처한 안타까운 현, 현실이네.
네, 그래서 지금 다른 여러, 여러 가지 문제들을 일일이 다 말씀드리기가 힘, 힘들, 힘들지만 지금 당장 내일 모레 지금 계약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저희도 어쩔 수 없이 변호사님 조력 받고 이제 진행하고 하고 있긴 있습니다만은 이 억울한 상황 그리고 이런, 이런 상황들을 저희도 알려야겠다 싶어서 기자회견을 그 자, 자, 자처해서 이렇게 나왔거든요.
음.